사백육십칠 조, 사백육십 조 한번 보죠. 그래서 여러분 거기 예, 주택 개념 한번 살펴봤고, 이 번 주택에 보면 여러분 거기 고가주택 나와 있죠? 고가주택. 그래서 주택과 부수되는 토지의 양도 당시 실지거래가액에 얼마 초과하는 거? 구억 원을 초과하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겸용주택이나 다가구주택은 좀 내버려 두세요. 예. 일단은 그 본 강의 들어가서 하기로 하고요. 겸용주택은 또 계산 문제, 어, 겸용주택 일단 별표 하나 표시해 놓으시고요. 계산 문제 출제 가능하고요. 예. 실제 시험에 나왔었고요. 최근에서도 과세 면적과 비과세 면적, 구분 면적이 나왔는데요. 나왔고, 거기 재개발, 재건축 입주권 맨 마지막에 나왔네요, 여러분. 예. 그래서 거기 우측에 보시면 주택수 계산할 때 뭐 하라세요, 여러분? 맨 밑에, 맨 밑에 박스. 그래서 주택수 계산할 때의 재개발, 재건축 입주권 리을. 주택수에 어떻게 하랬어요, 여러분? 포함하세요. 그랬죠? 그래서 우리 아까 주택을 양도할 당시에 주택과 뭐를 가지고 있으면 입주권을 가지고 우리 몇 주택자를 본다 그랬죠, 여러분? 이 주택자 이렇게 좀 보시고요. 다음 페이지 보세요. 자, 이제 우리 이게 별표 세 개, 일 주택의 특례. 그래서 일, 양가로 일 번 일 세대 이 주택에 대한 비과세 특례 별표 세 개. 다음 페이지 오 번에 보시면은 양가로 이 번 보유기간의 특례 있죠, 여러분? 여기 별표 세 개. 그래서 여기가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야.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그래서 보시면은 첫째, 양도 당시 몇 주택이 된다고 여러분? 일 주택에 돼. 근데 요거에 무슨 규정이 있다고 여러분? 예외 규정이 있다. 그래서 별표 몇 개? 세 개. 별표 세 개. 예외 규정. 그래서 얘는 양도 당시 몇 주택이냐 하면 이 주택입니다. 양도 당시 몇 주택이야? 이 주택 이상이야. 그런데 일정한 요건을 충족하면, 일정한 요건을 충족하면, 일정한 요건을 충족한다면 몇 주택으로 봐주겠다는 얘기 여러분? 일 주택으로 봐주겠다 그 얘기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시험에 나온 게 요거, 요거죠. 그러면 이 일정한 요건이 뭐냐 그 얘기예요. 일정한 요건. 요걸 여러분이 꼭 기억해 두셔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별표 세 개. 단 주의할 건 여러분, 주택수만 몇 주택으로 봐주겠다는 얘기 여러분? 일 주택으로 봐주겠다 그 얘기야. 일 주택. 그럼 비과세를 받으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다가 몇 년 이상을 보여야 되다 여러분? 이 년 이상 보유, 이 년 이상 보유. 그 다음에 조정 대상 지역일 때는 보유뿐만 아니라 뭐까지? 거주까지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거기 요 예외 규정이 우리 책에 보시면 동그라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나와 있네요 여러분. 예. 이 중에서 여러분 일단 일 번만 보세요. 일 번만. 예. 그래서 일시적 이 주택인 경우 한번 보죠.
국내에 주택을 몇 개 소유하고 있다 여러분? 하나. 그래서 국내 일 주택을 소유한 일 세대가 그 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그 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다른 주택을 취득함으로써 일시적, 여기 밑줄, 일시적 이 주택이 된 경우, 여기 밑줄 치세요. 둘째 줄부터 나왔죠? 일시적으로 몇 주택 된 경우? 이 주택이 된 경우. 그래서 결론은 이거야, 여러분. 너 주택이 몇 개야? 두 개. 자, 그렇다 하더라도, 자, 밑줄 들어갈게요, 여러분. 첫째, 종전 주택을 취득해서 일 년 이상이 지난 후 다른 주택 취득, 밑줄 하나. and, 다시 밑줄, 다른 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삼 년 이내, 밑줄 하나. 다시 밑줄, 종전 주택 양도. 그래서 여러분 예외 요건이 몇 가지냐면 세 가지야. 이거를 모두 어떻게 하면 충족하면 이때는 몇 주택으로 봐주겠다 여러분? 일 주택으로 봐주겠다 그입니다. 이건 실무 나가면 많이 써먹어야 돼요 여러분. 자, 이거 여러분. 그래서 첫 번째가 바로 일시적 이 주택인데, 일시적 이 주택인 경우인데, 첫째, 양도 당시 몇 주택이지만 이 주택이지만, 첫째, 종전주택을 취득한 후, 종전주택을 취득한 후 몇 년 이상이 지나야 된다 여러분? 일 년 이상이 지나야 돼. 일 년 이상. 일 년 이상이 지난 다음에 다른 주택을 취득해야 돼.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종전주택 취득 후 일 년 이상, 일 년 후, 일 년 후, 일 년 지난 후, 일 년 이상 후, 일 년 지난 다음에 요거는 다른 말로 말하면 일 주택 상태가, 일 주택 상태가 최소한 몇 년 이상을 지나야 된다 여러분? 일 년 이상이 돼야 된다. 일 주택 상태가 최소한 몇 년 이상? 일 년 이상 지나야 한다 그 얘기야. 자, 그 다음에 and죠, and. 자, 이제 다른 주택을 취득했어. 그러면 다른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자, 몇 년 이내, 여기는 몇 년 이내? 삼 년 이내죠. 삼 년. 여기 동그라미 삼 년. 세 번째, 어떤 주택을 양도해야 돼요? 반드시 종전주택을 양도해야 됩니다. 여기 동그라미 종전. 그래서 최소한 일 주택 상태가 일 년 이상이 지난 다음에 다른 주택을 취득해야 되고, 다른 주택을 취득했으니까 이제 몇 주택 된 거죠, 여러분? 이 주택. 이 주택 상태라더라도 몇 년 이내, 여러분? 삼 년 이내. 자, 세 번째, 반드시 어떤 주택을 먼저 양도해야 돼요, 여러분? 종전주택을 먼저 양도됩니다. 종전주택을 먼저 양도됩니다. 자, 요걸 그림으로 보면, 자, 갑이라는 사람이, 갑씨가 A주택을 취득했어요.
그럼 몇 주택이냐? 이제 일 주택 상태야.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요걸 처분한 다음에 다른 주택을 취득하면 문제가 없는데 이걸 그대로 뭐 한 상태에서? 보유한 상태에서 어떻게 했다는 얘기야? 다른 주택을 취득했다 그 얘기야. 다른 주택을 취득. 그러니까 요걸 갖고 있는 상태에서 다른 주택을 추가 취득해서 몇 주택 상태가 된 거야? 이제 이 주택 상태가 된 거죠. 자, 요 상태에서 요 상태라 하더라도 무슨 상태지만 이 주택 상태지만 요 종전 주택을 종전 주택을 이걸 뭐라고 해서 종전이라 합시다. 종전 주택을 취득한 또 몇 년 지난 다음에 일 년 이상이 지난 다음에, 그러니까 일 년 이내에 다른 주택을 취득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일 주택 상태가 최소 몇 년 이상 유지된다? 일 년 이상 지난 다음에 다른 주택을 취득해야 되는 거고, 다른 주택을 취득함으로써 이제 몇 주택이 되었지만 이 주택이 되었지만 이 다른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최소 몇 년 이내? 삼 년 이내에 어떤 주택을 양도해주면 종전 주택을 양도해주면 종전 주택을 양도해주면 비록 양도 당시는 몇 주택이지만 이 주택이지만 몇 주택으로 봐줄게? 일 주택으로 봐줄게 그 얘기죠. 여기까지가 일 주택의 예외 규정이에요. 그러면 얘를 뭘 받으려면 비과세를 받으려면 이거를 취득해서 뭐 할 때까지? 양도할 때까지 기간이 몇 년 이상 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년 이상이 나와야 되죠. 비과세 요건이 이 년 이상 보이잖아. 그러니까 요걸 취득해서 양도할 때까지 몇 년 이상 나오면 이 년 이상 보유하면 얘는 뭘 받을 수 있다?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결론 낼게요. 이 주택이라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있다 없다? 있다. 첫째, 종전 주택을 취득한 다음 몇 년이 지난 다음에 일 년이 지난 다음에 다른 주택을 취득해야 된다. 그럼 얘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얘를 추가 취득해서 몇 주택이 됐다 여러분? 이 주택이 되었다. 그럼 이 주택 상태에서 무조건 양도하면 과세냐? 그렇지는 않다. 일 년 지난 다음에 다른 주택을 취득하고 다른 주택을 취득하는 또 몇 년 이내에? 몇 년 이내에 여러분 여기 삼 년 이내에 어떤 주택을 반드시 양도하면 종전 주택을 양도해주면 얘는 몇 주택으로 봐준다? 일 주택으로 봐주겠다. 그래도 그래서 이 주택이라더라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있다 없다? 있다. 그 다음에 몇 년 이상 보유해야 된다 여러분? 그 대신 몇 년 이상 보유해야 돼? 양도 현재 이 년 이상 보유해야 되는 거죠. 이해하셨나요? 그럼 뭘 받을 수 있다고 여러분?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 몇 주택이라 하더라도 이 주택이라 하더라도. 자, 그렇게 좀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어, 자, 삼 번과 사 번을 묶어주세요. 삼 번과 사 번. 그리고 적으세요. 요건 동일. 삼 번과 사 번은 요건이 동일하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삼 번은 뭐를 말하냐? 삼 번은 노부모 동거 봉양 옆에다 적어놨어요. 땡땡 해놓고 동거 봉양을 위한 일 세대 이 주택 옆에다 땡땡 해놓고 뭐 노부모 동거 봉양. 사 번은 뭐로 되어 있죠, 여러분? 혼인. 그래서 삼 번을 보시면 밑줄 일 주택을 보유하고 일 세대를 구성하는 자 밑줄 하나. 그 다음에 다시 밑줄 일 주택을 보유하는 육십 세 이상의 직계 존속을 다시 밑줄 뭐함으로써 동거 봉양함으로써 세대를 합쳤다. 그래서 몇 주택이 됐다? 이 주택이 되었다. 이것도 이제 개정이 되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이때에 몇 년 이내? 오 년 이내 밑줄 여기 오 년 동그라미 쳐. 그리고 개정 이천십팔 년도 아직 발표는 안 됐는데 아마 개정될 거야. 밑줄 다시 밑줄 어떤 주택? 먼저 양도한 주택. 얘는 몇 주택을 보여준다 여러분? 일 주택 보겠다. 자, 요거 여러분 이해만 하시면 돼요. 여기 자식이 일 주택을 가지고 있어. 자식이 독립해서 일 세대 몇 주택을 가지고 있는 거야 여러분? 일 주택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부모님도 일 세대 일 주택이야. 그러면 각자 일 세대 몇 주택이야 여러분? 일 주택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때 이 부모님이 몇 살 이상이 되고 육십 세 이상. 요것도 좀 한 번지 요즘 육십 세가 노인이냐? 그렇지는 않은 거죠. 젊은 오빠죠. 젊은 오빠야. 근데 육십 세, 세법에서 육십 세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단순히 노인이냐 아니냐가 물론 중요한 게 아니라 요 육십 세는 뭐를 하고 난 연령이냐면 정년 퇴직 연령이야. 그러니까 육십 세 지금 대부분 다 뭐 한다는 얘기야? 퇴직할 거다. 물론 그 전에 다 퇴직하지만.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부모님이 어떤 직장 등 경제적 활동을 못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우리는 뭐라 표현하냐? 노부모라고 표현한 거야. 그래서 육십 세 이상의 노부모를 이제 자식이, 자식이 동거봉양하겠다고, 동거봉양. 아버님, 제가 모시겠습니다. 라고 세대를 뭐 하는 거야, 여러분? 합치는 거죠. 세대를 합치고 나니까 일 세대 몇 주택이 됐네, 여러분? 이 주택이 되었다, 지금 그 얘기야. 그럼 여러분, 이때 일 세대 이 주택은 이건 투기 목적이야, 투기 목적이 아니야? 투기 목적은 아니잖아. 부모님을 모시다 보니까 이, 이런 경우는 거의 없겠죠, 지금은.
부모님 모셔 안 모셔? 그럼 뭐 각자 알아서요. 어쨌거나 합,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합쳐서 일 세대 몇 주택이 됐다 여러분? 이 주택이 됐다. 그럼 이때 이, 이 주택은 투기 목적이다 아니다? 아니지 않냐? 그러니까 이때에 둘 중에 요 합친 날로부터 몇 년 이내만? 오 년 이내에만. 요게 이제 내년에 개정될 거야. 아마 십 년으로 바꾸겠다 그래요. 지금 개정안은 정부안은. 둘 중에 어떤 걸 양도해야 돼? 그 대신 자식 거 부모님 거. 그거는 규제를 안 두겠다는 얘기야. 어떤 걸 양도할지 니들이 판단하라는 얘기야. 어떤 거를 양도할지 모르겠지만 둘 중에 아무거나 무슨 주택은 먼저 양도하는 주택은 먼저 양도한 주택은 몇 주택으로 봐주겠다? 일 주택으로 봐주겠다 그 얘기입니다. 일 주택. 근데 여러분, 자, 자식이 삼십오 평짜리고 부모님께 이십오 평이야. 그래서 부모님이 일로 왔어. 일로 오면서 이거 팔면은 몇 주택이야? 일 주택으로 봐주겠다는 얘기죠? 몇 년에 처분하라고요? 근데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여러분. 여기가 십팔 평이고 여기가 삼십오 평이야. 그럼 어디로 와야 돼? 이렇게 와야 되겠죠? 그럼 부모, 자식이 부모님 모시는, 부모님 모시는가? 부모님이 자식을 모시는가? 요즘 어떤 걸로 가는가? 이렇게 가는가? 이렇게 가는가? 이렇게 가는가? 그래도 상관은 없어. 둘 중에 뭐 아무거나 어떤 주택? 먼저 양도한 주택을 몇 주택으로 봐준다? 일 주택. 다만 몇 년에 처분하라? 오 년 이내 처분하라. 그러니까 일, 이 주택 상태를, 이 주택 상태를 몇 년까지 인정하겠다는 얘기야? 오 년까지는 인정해주겠다는 얘기야. 근데 요거를 지금 정부 안으로는 십 년으로 연장하겠다 그 얘기야. 십 년. 그러니까 계속 부모님 모셔라. 이씨, 네가 부모님을 모심으로 해서 몇 주택 돼갖고 이 주택이 돼서 비과세를 받지 못하는 불이익은 주겠다 안 주겠다? 안 주겠다. 그 취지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예. 그 다음에 그 밑에 사 번 혼인도 똑같아. 요거가 똑같아. 자, 여기 남자가, 남자가 일 주택을 가지고 있어요. 그 드디어 꿈에 그리던 누굴 만났어? 여자를 만났어. 이제 인생 끝난 거야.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뭐를 해버려서 혼인한 거죠. 저는 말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일 세대 몇 주택이 돼서 이 주택이 됐어. 일 세대. 아, 요즘 그 미우새인가? 예. 네. 부러워 죽겠어, 난 걔들이.
제일 부러운 게 박수영이죠. 얼마나 좋아. 클럽도 자주 가고, 씨. 클럽은 나도 그거. 자, 그래서 남, 일 주택을 가진 남자와 일 주택을 가진 여자가 뭐해서? 혼인해서 몇 주택이 됐다, 여러분? 이 주택이 됐다. 그럼 이때 이 주택은 투기 목적이다, 아니다? 아니지 않냐? 그래서 요걸 뭐 하면? 양도하면. 근데 어떤 걸 양도하라는 얘기야? 남자 걸, 여자 걸. 그건 니들이 판단하라는 얘기야, 니들이. 그래서 둘 중에 아무거나 어떤 주택은? 어떤 주택? 먼저 양도한 주택은 몇 주택을 봐준다? 일 주택. 그래서 여러분 거기 삼 번과 사 번 묶어놨죠? 그리고 꼭 적어놓으세요. 요건은 어떻게 하다? 동일하다. 근데 내년에 요게 바뀔지 모르겠다. 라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좀 내버려 두시고요. 다른 거는. 자, 그 다음에 사백육십구 쪽 양가를 보면 보유기간의 예외 있죠. 여러분 여기 밑줄 하나. 일 세대 밑줄 하나. 그 다음에 양도 현재 국내 일 주택 보유 밑줄 하나. 그럼 요건은 몇 가지 충족했어요, 여러분? 두 가지 충족해서 이제 마지막 조건 몇 년 이상만 보면 되는가? 이 년 이상. 근데 그 이 년 이상을 보유했다 못했다? 못했다 그 얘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거기 보유기간의 특례는 보유기간의 특례는 일 세대의 일 주택 요건을 충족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이상을 이 년 이상을 보유를 못했다 지금 그 얘기야. 아까비 몇 가지 요건 중에서 세 가지 요건 중에서 일 세대 일 주택 이 년 이상 보유를 못했어. 그런데 그 보유를 못한 것이 보유를 못한 것이 단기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이 년 이상 보유를 못한 것이 무슨 사유로 인한 거냐? 투기 목적이다 아니다? 아니다. 투기 목적 없이 무슨 사유면 일정한 사유에 해당하면 일정한 사유에 해당이 되면 이 년 이상 보유를 못한 것이 일정한 사유에 해당할 때는 이때는 그대로 이 년 이상을 보유한 걸로 봐서 그대로 뭐 해준다? 여기에는 비과세를 해주겠다는 예외 규정입니다. 그래서 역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온 것 중에 하나다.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 밑줄 건설 임대주택 밑줄 건설 임대주택을 취득하여 양도하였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건설 임대주택입니다. 앞에 법률 명칭 외우실 필요 없고요. 건설 임대주택을 취득해서 양도했다. 그러면 당해 건설주택에 임대주택이 자 밑줄 어떤 날부터 밑줄 임차일 임차일에다 동그라미 쳐야 돼. 그리고 저거 여기다 밑에다가 그걸 출전에 살짝 말을 바꿔 어떻게 취득일 이렇게 말을 바꿀 수 있어. 취득일.
취득일로부터 이렇게 말을 바꾸면 맞았다 틀렸다? 틀렸다. 어떤 날부터다? 임차일로부터 양도일까지. 자, 밑줄 무슨 기간이? 무슨 기간이 밑줄? 거주기간이야. 거주기간. 그럼 그 거주기간 밑에다 적어. 이걸 출제는 뭐로 바꾸냐? 보유기간 이렇게 말을 바꿀 수 있어. 출전이 어떻게 말을 바꿀 수 있다는 걸 적어놓는 거야. 보유기간으로 살짝 말을 바꾸면 맞았다 틀렸다? 틀렸다. 거주기간이 몇 년 이상이면? 오 년 이상이면 이때는 보유기간, 거주기간을 묻고 묻지 않고 묻지 않고 뭐 해준다? 비과세 준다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 페이지. 자, 다음 페이지 뭐, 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것이 나왔는데 이러한 예외 규정이 있다는 거 그냥 한 번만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나머지는 지금 뭐 당장 들어가지 마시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 뭐 우리 지금 일 주택의 예외 규정과 이 년 이상 보유 예외 규정이 있는데 시험에는 요 일 주택 예외 규정과 이 년 이상 보유 예외 규정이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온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 부동산 세법 입문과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년에 좀 이제 세법이 소득세법 시행 법은 바뀌었고요. 예, 그 다음에 시행령이 지금 양도소득 소득세 시행령이 지금 우리 양도소득세 관련된 시행이 개정이 되는데 아마 공표가 되지 않았을까 지금 오늘 날짜로 확인이 못 됐는데 하여튼 내년부터는 이제 우리 개정된 내용으로 해서 개별세법을 공부해서 아마 책이 아직 안 나왔을 겁니다. 세법 책이. 그죠? 그래서 당분간은 요 입문서를 가지고 계속 수업이 진행이 되고 개별 교재가 나오면 그때 이제 우리 교재로 확정된 걸로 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입문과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